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짠. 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난 솔직히 재밌다.
오늘 너무 좋았어요.
근데 아까 밖에서도 얘기했는데 감독님한테도 감사드리고 의수한테도 고마운 게 저희끼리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어, 나
우리 총괄 피디님.
저를 한번 받으실까요? <laughs>
근데 이거 자체가 그 돔이에요?
키로당 칠만 원이래.
이십일만 원? 저희가 출연료를 얼마를 내야 될?
일단 의수야 계좌번호 받아, <laughs> 받아놓고.
그 영수증 처리 해줄게.
<laughs>
재미는 있었어요? 더.
아, 저희는 너무 좋았죠.
아, 지금
저는 걱정되는 게 저희만 좋은 게 아닐까. 막 이게 영상으로 많이 쓸 게 많으면 좋은데.
그런 것도 있고 부담 많이 됐죠. 왜냐면 너무 이렇게 세팅된 자리에서 하니까 이런 게 얘 입장에서도 그렇고 얘 입장에서도 그렇고 처음에 그냥 깜짝 놀란 거죠.
저희 먼저 이제 피디님한테 연락드리고 몰래카메라 한다고 했는데, 야, 우리 유튜브야 촬영이야? <laughs>
왜 안 졌냐?
근데 또 이 친구는 또 엘레강스 스타일이라 이게 맞아. <laughs> 그냥 자기 취향에 맞는 거야.
나 이미 거기 셀럽스타즈 버렸어. <laughs> 버렸어. 버렸어. 버렸어.
아, 오늘 너무 귀여워. 고프로 없어.
아, 저 당황했어요.
야, 여기도 없어.
여기서 현타 왔는데 여기서 진짜 제대로 현타 왔어요. 그 보트에도 없는 거 보고.
아, 물놀, 물놀이는 그냥 할 수 있는데.
너였으니까 너는 여기 주인, 그래도 이 유튜브의 주인이니까 괜찮지. 만약에 나나 얘였잖아? 전자상가 갔다 왔어. <laughs> 나는 진짜 전자상가 갔다 왔어. 진짜 나였어. 나나 얘였으면 진짜 우리 갔다 왔을 거야. 어.
난 네가 얘기하고 나서 내가 내 팔목을 봤다니까.
난 고프로랑 얘기도 했어.
아, 그래?
어. 아, 근데 두 개까지는 너무 타격이 커가지고. 아.
괜찮아. 야, 얘가 오자마자 한 말이 뭐야? 안 다쳤어? 그거잖아. 아, 우리는 솔직히 그림을 떠나서 사람부터잖아.
어, 저 아니야? 아닌가? 어떡하지? 촬영 감독님 진짜 제일 고생했어.
맞아, 진짜로.
아니 정말 옆에서 그 같이 파도 맞을
아니, 맞고 나서 미역, 미역 내려왔는데.
계속
미역국, 미역국 한 부대 끓였다, 한 부대. <laughs> 미역 많이 못 드셨어.
아, 나 이거 내가 물어보고 싶다. 절친 집에 여친 속옷, 여친 집에 절친 속옷.
절친 집에 여친 속옷.
여친 집에 절친 집.
진짜 오늘 진짜 충격이
적어도 친구 키스한다는 애는 친구로서 한 번쯤 의심해봐야 돼. <laughs> 진짜로.
저는 아까 그거에 왜 당황했냐면 대학교 친구 중에 친한 친구가 전화를 하다가 끊을 때 나 받아라.
내 거기에 친구 손, 내 친구의 그래서 일단 한번 만져봐.
손, 어.
아니 거기 셀럽스타즈 버렸어. 나 오늘 삼행시 잘했지.
네. 맞아, 맞아. 잘했어, 잘했어.
근데 왜 서핑 안 해주는 거야?
서핑은 진짜 생각이 안 났어요.
써! 댓글 그랬어요. 썩을 놈아.
아, 그게 있네.
썩을 놈아 이거 했었어요.
그럼
핑을 못 핑을 못 핑을
핑 같네.
오, 괜찮아.
양아치 새끼야. 양아치 짓 하지 마라. 아, 형님 제발 저 말 좀 놔주시면 안 돼요?
아까 그 숙취 수제 어디니? 가족끼리 먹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
현지가 뭐하니 안 갖고 오고.
형님, 형님 연예인 안 하시고 뭐 했어요? 아, 연예인 했었어야지. 아.
Make me work, make me sweat inside, make me feel like I'm alive. Take this hurt, lady, throw it in my face. Don't let these bones slow you down. 'Cause I'm coming on strong. Rapture to
알류 이십일 먹으면 내가 괜찮다고 했는데 지금 사람들이 반응이 너무 좋아요. 아, 난 이거 진짜 최고인 것 같아. 나도 얼굴은 좀 막탱이가 갔어도 완전 눈이 막탱이 됐네. 상태는 너무 최악인데 속은 진짜 괜찮네. 현중아, 현중아, 그래, 더 자라. 잘 잤나? 좋습니다. 뭐 하는데? 어, 그래, 그게? 오늘 아침에 얼굴 안 보는데 붓기 먹었네. 이빨 자꾸 해장하러 가야지. 붓기가 괜찮아요. 아, 아, 현중아, 너 자야 돼? 괜찮나? 나 라면 먹으러 가야지. 음, 음. 턱이 얼굴 베이겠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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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찍 일어나.
나 몇 시 지났는지 기억이 안 나.
야, 좀만 더 자도 되지?
어. 나 라면 먹으러 가려고. 어? 이걸 쓰시려나? 아이. 어, 이따가 봤나? 콘클렌징 좀? 어. 어제도 마지막까지 있다가 때문에. 어. 나 어제 들어온 기억이 없어.
끝.
난 그걸 떠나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네. 인, 인생 최대로 먹은 것 같은데.
응.
그거에 회복이 안 돼, 뽕까지.
가져갔잖아, 네가.
안 가져왔어.
그럼 네가 가져갔어.
없다고.
아니 미친, 네가 가져갔다고 방금. 여기 위에, 위에 던진 거 아니야, 같이? 옷 벗으면서? 여기 있네. 만석 닦아놓으면 식어야 맛있네.
뭐 처먹냐?
만석.
맛있지?
응. 야, 근데 알루이십 진짜 괜찮지?
어, 나 근데 언젠가부턴가 술 좀 빡세게 먹어도 다음날 좀 괜찮더라고. 나 좀 세졌어.
알루이십을 먹어서 그런 거잖아.
그때부터가 시작이었지.
너 멘트가 피피엘인데? 특기가 괜찮아요.
아, 그래도 니네 때문에 진짜 재밌게 촬영했다.
간만에 바지 찢어졌는데.
어?
간만에.
찢어졌잖아.
바지 찢어졌는데.
아직 안 골랐어? 아까 내가 말한 화이트 팬츠 이쁘다니까. 딱 네 스타일이야. 아, 내일 어떡하지? 내일 광고 찍어.
알로에 좀 발라, 그럼.
어, 뭐 준 거야?
맥주 광고.
어, 맥주 광고 좋지.
그래도 소원 성취했다. 술 광고 찍고 싶어.
프로포즈 왜 돌리냐고.
아, 듣기 싫었어.
<laughs>
딴 거 듣자. 그 친구가 떠올라서 안 되겠다.
여기 근데 되게 맛있어.
뭐야?
닭볶음탕.
아, 맛있겠네.
백숙이랑.
그때 미간이랑 먹었던 그 닭곰탕도 맛있는데? 그 합정 알잖아. 너도 갔잖아.
어디지?
네가 최고의 해장이라며.
내가?
홍대 갔다가
홍대 갔잖아, 니네 둘이.
저 새끼랑은 뭐 같이 할 필요가 없어.
나 왜 오늘 머리가 안 돌아가지? 나? 내가?
그래.
거의 다 왔네.
다 왔어 이제. 와, 완전 신났는데?
맛있게 드세요.
배고파.
맛있어?
싱거워. 원래 싱겁게 먹어야지 건강식인데.
소금 찍어 먹으면 뒤진다.
따로 먹는 건 괜찮지?
간이 먼저 쳐.
어? 아니 너 먹어. 내 지금 바지 찢었으니까. 퍼가라 이거. 사고 칠 것 같아. 어? 어? 날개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눈빛이 더라고.
어?
주기 싫은데 억지로 주는 눈빛이더라고.
무슨 소리야? 아. 콜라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하나, 콜라 하나, 그리고 공깃밥 두 개 줄게.
얘 사이다밖에 안 먹어.
아, 진짜?
어, 너 간이 친구가 아니었구나.
응? 나 콜라 내가 먹으려고 시킨 건데?
저 새끼야 뭐 나한테 관심 있냐?
관심 있지.
간이가 친구 결정하는 게 음료수를 식당 가서 뭘 시키냐.
난 콜라가 너무 먹고 싶어.
한 사람
어, 주지 마, 주지 마. <laughs> 깜짝이야.
야, 이거 들어봐. 가만.
아, 내가 먹을게.
아, 뜨거운 거 못 참아.
<laughs> 나 오죽했으면 얘한테 빨리 잡으라고 여기까지 못 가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잡냐?
자, 빨리 받아.
착지시켜봐. 아, 최대한 좀만 더 내려봐.
야, 이거 씨.
겁나 뜨겁지? 밥, 아, 밥을 먹을 걸 그랬나?
빨리 같이 먹자.
아니야, 아니야.
갈라 먹자.
탄수화물 먹어야 살 거 아니야, 사람이.
그치? 우리 친하구나. 누나 요즘에 뭐해?
애들 가르치잖아.
잘 됐다 그래도.
사 년 됐어, 한지. 안 친하구나.
아, 우리 안 친했다. 빨리 무신사에서 쇼핑 좀 해, 빨리.
가고 싶은 한 개 고르면 되냐?
어?
가고 싶은 한 개 고르면 돼?
골라.
무신사에, 무신사에 너무.
아, 왜 저 새끼만 사주고 난 안 사주는데?
아니 아까 그 두 개 그거 결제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튕겼어.
튕긴 게 아니고 네가 결제하는 순간 내가 좀 더 싼 거 있나 찾아볼까 하고 나간 거지.
아, 무슨 소리야.
뭘, 뭘 튕긴 거야 그게.
<clears throat> 비싼 거 좀 샀다가 튕겼다고. 바지 찢었으니까 바지는 다시 사줘야지. 나 이런 게 좋더라. 이 크롭 팬츠 어때? 이건 사이즈 상관없잖아.
줘봐, 내가 볼게.
어? 아, 넌 보지 마. 볼 자격도 없는 새끼야.
아, 한 번만 보자. 한 번만. 한, 한 번만 볼게.
보지 마.
한 번만, 한 번만. 아, 한 번만.
아, 싫어. 너무 자격.
너무하네.
<laughs> 오래 간다 얘. 은근 이런 걸로 오래 간다.
볼래 볼래?
저기 주딩이밥 삐졌잖아 지금. <laughs>
마지막 기회다. 지금이라도 볼래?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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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한번 해봐.
아니야. 그거는 탄산이 많이 없어. 그래서 그냥 음, 어 뭐야? 왜 부드럽지? <laughs> 이런 느낌이야. 장수 막걸리를 노려야 되는데.
왜?
장수 막걸리로 바꾸려고.
장이수 막걸리로? 응.
밑에 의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응.
갈까?
뭐해 안 일어나고.
어, 일어날까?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